고량주.
응. 먹을래 이거? 아, 너 술 못 먹구나?
여기서요? 저 먹으면 안 되죠.
어, 운동해야 되니까 술 먹으면 안 되냐.
먹어도 집에 가서 먹어야죠. 맛있잖아요. 먹는 진짜 집에 가져서 먹어야죠. 고량주 맛있긴 맛있는데. 먹어봤는데 맛있긴 맛있어요.
음. 아, 내일 로또 맞으면은 진짜 소원이었겠다.
아, 로또 안 샀다. <laughs> 망했다. 아, 내일 사면 되지 뭐. <laughs> 내일 아침에 사면 되지. 로또 맞으면 우선 우리 집부터 먼저다. 집이 먼저다. 체육관 좀 하고 있으니까 다행이고.
음.
네. 저 만약에 로또 맞으면 저 체육관 차리려고 했었거든요. 목표로.
내가 로또야.
네.
내가 로또야.
지금 걱정은 이제 집이죠. 집 이제.
음.
이거 빨리 해결해야 돼요. 빚 이런 거.
다들 이렇게 잘 되다가 이제 사람을 변하게 하는 것도 돈이고,
네.
근데 어떤 사람은 돈을 딱 벌면은 막 이렇게 잘 되는 사람이 있고 망가지는 애들이 있어. 돈이 벌면 진짜로.
있어요.
그래서 로또 1등 맞은 내가 아는 사람만 로또 1등 두 명 맞았어. 내 아는 사람만.
어, 네.
다 망했어. 아니, 한 명은 망했고 한 명은 아예 몰라, 솔직히.
아, 아, 형, 저 음료수 하나 먹어도 될까요?
어, 갖고 와. 저 열어서 갖고 와. 갖고 와.
사이다 하나.
야, 저기 종이컵 저기 있다.
아니, 종이컵 왜 필요해요? <laughs> 그냥 마시면 되죠.
아니, 나도 따라줘야지.
아, 형 거예요?
니만 먹냐? 아,
죄송합니다. <laughs>
여기
맥주 먹고 사이다 먹으면 배 더 부으실 텐데요. 아우,
한 3개월 열심히 하면 내가 봤을 때 안정되겠다.
아, 3개월이요.
어. 너도 그랬잖아. 3개월 걸릴 것 같다고.
네, 3개월 걸릴 것 같아요.
어.
되게 익숙해지.
3개월 되면 이제 탄탄해지겠다. 이제 너가 딱 관장 있고 내가 대표고 대표인데 막 이상한 놈들 쫓아내고.
네. 네.
아직 제가 프로그램 만든 게 이게 아직 완벽하다고 할 수도 없잖아요.
어,
그때그때 계속 수정할 수 있는 거 수정하고 그래야죠.
어.
일단 지금 프로그램 나쁘지 않긴 한데, 아, 뭔가 좀 바꿔야 될 것 같다. 느낌은 아직은 없는데 나중에 그때는 느낄 거죠.
진짜, 진짜 네 말이 맞더라고. 이렇게 이상한 놈들이 그런 놈들 때문에 힘든 거지.
크리스마스는 나오기 잘했네. 아우, 혼자서 쉬고 싶었는데 원래는.
체육관은 진짜 너 집이라고 생각하고 종일 있어야 돼.
네.
어, 잠을 자도 체육관에서 자고. 그러면 이제 점점 내 것처럼 되거든.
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형한테 그러지 말했잖아요. 형 만약 저 집에 못 가는 날 우리 체육관 자고 가도 되냐 하니까 된다고 했잖아요.
음. 자도 돼. 히터 딱 틀어놓고 히터 밑에서 딱 자고.
네.
원래 체육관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넘버원 되는 거야. 나도 체육관에서 1년 살았어.
저는 아무래도 집에 아버지밖에 안 계시니까 그렇게 힘들죠.
음. 아.
저는 아버지 좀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누구가 없으면 괜찮은데. 그 지금 새어머니 있다고 했잖아요.
음.
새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좀 사이가 안 좋아졌나 봐요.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자, 이거 주머니에 넣고 댕겨. 항상 이게 언젠가 복덩이가 될 거다.
음.
참 좋아요.
<laughs> 언제 만드신 거예요?
오, 주문했지. 주문해. 오늘 도착한 거지, 주문해서.
아, 너 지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딱 오더라고요. 이거 뭡니까? 하니까, 아, 이거 최홍락 대표님께서 이거 한 거예요.
음.
아, 네, 알겠다 하고 받아드렸죠.
와, 그래도 오늘 한 명 운동 열심히 하네. 한 명 들어왔네.
네네네. 약간 그 안승연이 맞나? 안승민? 마지막 그 남자.
어,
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, 안자는 맞는 것 같은데, 네.
어,
정말 그 며칠 전에 좋았는데, 잘해요, 진짜.
음,
스파링인데 실력도 있고.
음. 회비 이번 달 말일날 낸다고 약속했으니까.
네, 많이 늘죠. 혹시 몰라 메모를 해놨잖아요, 그래서 혹시.
어,
어느 정도고 어느 정도 선 라인을
진짜 운동 제대로 하려서 딱 왔어요. 좋아. 마음에 들었어요. 아까 운동한 거.
음,
오늘도 그렇고, 오늘도 회원도.
음.
아, 강아지 키우고 싶어도 못 키우는데. 형 집에 강아지 있어요?
못 키워, 강아지 힘들어.
전 좋아하는데 키우고 싶어도 빌라니까 이제 물리잖아요.
음. 강아지 키우는 게 쉽냐? 어렵지.
조건이 어렵죠. 조건이.
형식적으로 당사자가 맞는 거지. 실체는 이미 정해졌어. 판결 집행부 원금 얼마, 이자 얼마, 당사자가 사건 당사자가 실체는 됐다고 전제하고.